허튜버예요! <laughs> 몽골 가는 비행기 특징이 다들 투어로 팀을 이뤄서 가서 그런가 사람들끼리 서로 존댓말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많이 있어요. 지금 막 모기장에 그 슬링 빅백에 근데 옆에는 그 가슴 마스크 테스트도 하고 있더라.
모기장이.
약간 몽골 기본템인 것 같아, 그것들이. 지금 짐도 찾고 무사히 몽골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사람들이 다 투어를 하고 여행을 오니까 투어사 한 수십 개가 다 사람 찾고 있어요, 지금. 뭐야?
어디 공연?
이게 한 번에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내리니까 1층에는 ATM이고 뭐고 줄이 많아서 늘 갈 수가 없어요. 근데 2층으로 오면은 좀 한산한 ATM도 있고 여기 있네, 떡하니 있네. 이거 수수료 나오겠는데?
아까 트래블
혹시 여행 시작하면 음료수를 하나 먹어야 제맛인데 밀키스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근데 가격이
물도 찍어주세요.
그렇게 싸진 않아. 물가 거의 우리나라 비슷한 것 같아.
와우. 깔끔한 부드러움이 떠오르는 지금.
이게 왠지 국산 담배도 팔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몽골에 한 16도 정도인데 확실히 반팔만 입고 다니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뜯고 있어. 저기 소인지 말인지 뭘 뜯고 있어. 돼지인지 뭔지 보입니까?
시력이 3.0입니까? 이제 예상보다 버스가 되게 잘 돼 있어서 1시간에 한 대씩 출발할 버스를 타면은 울란바토르 시내로 갈 수가 있다. 어라라? 어라라? 한국인들이 애지간히 몽골에 이제 많이 오긴 하나 보다.
오.
기분 좋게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아직도 울란바토르예요 지금.
Одоо цагийн залуучууд байна уу? Байхгүй. Хүн аав болно гэдэг чинь те. Энэ хороод яг өөр шиг нэг жижигхэн юм л байгаа гэж би бас бодож.
속도 쭉쭉 내보자고. 뭐 축제 같은 거 한다.
Бүр тий.
마트 할인 행사 중.
아이고, 축제지 뭐 그게.
За.
일상 속 축제지 그게.
За тэгээ ард нь ахаад 50% амьдрал тэгээд ард нь ахаад сугалаа байгаа байхгүй юу? Тэгээ сар болгон ингээд урамшуул худалдаа.
여기가 이제 몽골 울란바토르 여행 거의 중심점이라 할 수 있는 수바트르 광장인데 광장 크기가 진짜 커요.
여기가 공유 바이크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틈만 나면은 거의 공유 바이크 포수들이 지나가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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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아니, 저거 그냥 전기 자전거 아니었어? 바이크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떻게 앞바퀴를 들고.
이것이 징기스칸 상. 거의 여기가 울란바토르 넘버원 포토존이지, 이 정도면.
그러네. 어? 이따가 서울의 거리도 울란바토르로 찍자.
맞아, 그 이름 써 있다는데. 근데 서울의 거리하고 딱히 펼쳐진 건 없네. 딱히. 근데 진짜 여기가 울란바토르 완전 중심거리잖아. 이름을 서울의 거리로 할 정도면은 상당히 서울을 높게 쳐줬네.
그러니까.
저거 저거 아이스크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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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불닭볶음면이야.
왜? 여기가 울란바토르 좀 왔다는 유튜버들 보면은 하나같이 그걸 꼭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먹어봤다. 그 맛은
말랑카우 맛이야.
이게 뻔한 바닐라 맛 비슷하긴 한데 뭔가 애매한 단맛이 있으면 말랑카우 맛이네 이게.
바닐라 맛보다는 우유 맛이야, 우유 맛.
맛있네. 어라라. 울란바토르 시내에는 여행할 게 확실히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박물관 있고 수바토르 광장 있고 이제 시장 하나 보고 나면은 크게 볼 거는 없는 느낌. 맛있는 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맥주 먹고 이렇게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내일 엄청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거. 오. 근데 이제 사실 GS니 CU니 뚜르주르니 이게 한국에 워낙 많이 있으니까 서울정 정도는 딱히 놀랍지도 않아요.
진짜 스트립 클럽이야.
여기 아주 유흥가구만. 그래서 스트립 클럽이 어떤 건물이라고? 이제 뚜르주르 정도는 놀랍지도 않아. 우리의 목적지 블랙버거.
타임입니다.
이게 바로 울란바토르 맹물 양고기 버거 되겠습니다.
명물 맞습니까?
고비 맥주에 양고기 버거에 아주 그냥
현지식입니다.
최고의 점심이지? 일단 첫날에는 지금 게스트하우스를 잡았는데 분명 이 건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아무리 봐도 입구가 없단 말이지. 아니 이걸 어떻게 찾냐고. 이걸 어떻게 찾고 들어가냐고 지금. 오이! 더 놀라운 게 일단 현관이 있는데 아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잠겨 있어서. 그래서 어떡하느냐? 여기 비밀번호가 있네? 0929 샵. 이게 지금 맞느냐? 이게 지금 <laughs> 풍경이 이게 맞느냐?
숙소 입구가 이게 말이야.
이게 이거 야, 돈을 너무 아꼈나? 이게 부서진 창문 이론이라고 있거든? <laughs> 오, 찾았어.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뭐 올라온 일은 거의 유령의 집이었는데 객실 컨디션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뭐 게스트하우스 이 정도면 훌륭하지. 커튼 있고 콘센트 있고 선반 있고 무려 수건 주고 인도와는 다르게 공원 view. 짐 싹 벗어던지고 나오니까 이렇게 상쾌할 수가 없죠. 여기 울란바토르의 넘버 2 포토존. 소신발언.
뭡니까?
사실 울란바토르에는 할 게 더럽게 없기는 합니다.
이따 클럽이나 가야겠어요.
그나마 그 나랑토르 시장 가려고 했는데 거기 7시까지밖에 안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뭘 할 수는 없지만 잘 먹고 잘 마시고 놀면.
아유, 한국어로 써있네요. 여기 지금 레이저입니까? 저기 불빛 반짝반짝 하는 건 뭐죠?
어? 저거 주차장에서 차 나오는 불빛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니, 클럽이 너무 가고 싶네 지금.
아니야, 레이저야!
저 주차장 불빛인데 지금.
레이저야!
그래서 저녁으로 핫팟. 아이,
진짜 무슨 사골 국물 냄새나.
생긴 것도 좀 사골 느낌이긴 해.
오.
이게 이제 양고기, 얘가 말고기. 훌륭합니다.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맛있을 것 같아. 좀.
좀 맹신해.
<laughs> 너도?
나는 <laughs>
아, 나도. 난 나. 난 나?
완전 맹신해. 근데 이제 고기 육수가 들어가고 야채 육수가 우려나고 하면은 좀 맛이 나지 않을까? 아들아, 까베 까베.
근데 여기 카페인데? 조용한데? 스터디 하는데?
진짜 카페 아니야 여기? 잠깐만. 이거 신나는 노래 나오고 맥주 마시는 데가 아니고, 아니 막 신나는 음악 나오고 맥주 마시고 이런 데 아니야?
공부하고 있는데요?
믿고 있었다고 하더라 카페. 야, 야.
Do you remember the 21st September? Goodbye, everybody. I've got to go. I gotta leave you all behind and face the truth.
이제 라이브가 종료가 됐는데 더 이상 하드락을 들려주지 않고 웬 FPS 경기를 보여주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주 그냥.
Нэг тасч. 110. За, юу буугаас удаад явсан уу? За, галид авсан байна.
지금 긴장감 넘치죠?
Хойноос нь Мартин тоглож шүл авсан унаас эвгүй тоглох раундн дээр Физик хоёрын хос.
긴장감 넘치죠 지금? 오,
Нэг сайт дээр 3 дигэл. За, энэ дээр ямар ч ёо, за гоё шүү.
진짜 뭔가 우리나라는 너무 비슷해. 우리나라의 많은 것들이 너무 몽골에 있어 이제.